지민이가 왜 거기서 나와? 순간 스튜디오는 얼어붙었고 제작진은 당황했다. 그리고 그 중심엔 돌싱포맨의 상징 탁재훈이 있었다. 한때 돌싱의 교과서로 불리던 네 남자. 그런데 지금? 누군가는 결혼을 발표했고 누군가는 10살 연하 아내 자랑에 정신이 팔렸다. 그렇다면 남겨진 한 사람, 탁재훈은 대체 무슨 심정이었을까? 단순한 예능 속 한 장면이라 보기엔 너무나 생생했던 그 저격 발언. 과연 웃음 뒤에 감춰진 진심은 무엇이었을까? 이제부터 그날의 충격적 현장과 그 누구도 말하지 않았던 돌싱포맨 내부의 반전 이야기를 지금부터 여러분과 함께 파헤쳐 보겠습니다. 절대 눈을 떼지 마세요. 이야기는 이제 시작입니다. 단독 행복해서 미안하다. 돌싱포맨의 웃픈 배신. 탁재훈, 김준호, 이상민 결혼에 분노 폭발한 진짜 이유는? 이게 예능이냐, 고통이냐? 웃고 있었지만 눈은 웃지 않았다. 지난 7월 초 방송된 SBS 신발 벗고 돌싱포맨 현장은 그야말로 웃픈 배신의 연속이었다. 프로그램의 정체성이라 할 수 있는 돌아온 싱글 남자들 중 무려 2명이 탈싱글을 선언하며 시청자들의 가슴에 묘한 감정을 안겼기 때문이다. 더 충격적인 건 이 배신 앞에서 가장 큰 충격을 받은 인물이 바로 프로그램의 맏형, 악마의 재능 탁재훈이었다는 점이다. 그가 외친 한마디. 지민이 왜 데리고 나와? 프로그램 다 망쳤다. 이 한마디가 예능계를 강타했다. 단순한 드립일까? 진심일까? 본지는 이 장면 속에 숨겨진 진짜 이야기와 감정선을 추적해봤다. 나만 남았다. 탁재훈, 웃음 뒤 숨겨진 진심. 방송 당시 김준호, 김지민 커플의 신혼집을 찾은 탁재훈. 특유의 익살스러운 말투로 제목이 돌싱포맨인데 이젠 품절남포맨이냐? 며 시작한 그의 멘트는 방송 내내 폭소를 유발했지만 그 끝엔 묘한 씁쓸함이 남았다. 예능 전문가 정하윤 PD는 탁재훈 씨의 저 발언은 단순한 개그가 아니에요. 그는 이 프로그램의 상징 같은 존재예요. 멤버들의 변화에 누구보다 복잡한 심정을 갖고 있었을 겁니다. 웃기지만 슬픈 그의 농담은 사실상 제작진에게 던지는 공개 메시지일 수도 있죠라고 해석했다.
실제 방송 말미 탁재훈은 연애도 못했는데 저들은 몰래 연애하다 딱 걸렸지 뭐야라며 허탈한 웃음을 지었다. 그러나 그는 곧바로 이제 나만 남았네라고 말끝을 흐렸다. 짓궂은 드립으로 포장된 그의 한숨은 프로그램을 지켜온 맏형의 책임감과 외로움이 교차한 복합 감정의 표출이었다. 팬들은 이 장면에 뜨겁게 반응했다. 탁재훈 씨 너무 짠했어요. 웃겨서 웃다가 울컥했습니다. 혼자 남겨진 기분 뭔지 알 것 같아요. 탁재훈 형도 꼭 행복해지길. 두 번의 결혼? 내겐 로또였다. 김준호, 인생 이막에 눈부신 재기. 김준호는 누구보다 굴곡진 예능 인생을 살아온 개그맨이다. 1세대 개그 콘서트를 이끌던 그였지만 이혼 후 방송 출연이 끊기며 한때는 슬럼프를 겪기도 했다. 그러나 2022년 김지민과의 열애 공개, 그리고 2025년 화제의 결혼으로 그는 화려하게 부활했다. 지민이는 내 인생의 로또야. 방송에서 김준호가 김지민을 향해 전한 이 한마디는 수많은 시청자의 눈시울을 붉혔다. 두 사람의 나이 차는 9살. 결혼을 앞두고 김지민이 혼수 하나도 안 했어요라며 장난스럽게 말하자 김준호는 멋쩍은 듯 웃으며 있는 그대로가 최고야라고 답했다. 이 장면에 대해 연예 칼럼니스트 박재원은 김준호 씨는 사랑에 진심인 사람입니다. 두 번째 결혼에 대한 부담보다 그만큼 상대에게 책임을 다하고 싶었던 거죠. 전세 계약을 반반 낸 일화는 그 상징적인 장면이에요라고 평가했다. 김지민은 방송 내내 밝고 당당했다. 두 번 결혼한다는 게 쉬운 일은 아닌데 그걸 이뤄낸 김준호 선배님은 정말 대단하신 분이에요. 그녀의 이 말에 김준호는 고개를 숙이며 조용히 미소 지었다. 한 시청자는 SNS에 이 조합 진심 찬성입니다. 지민 씨는 진짜 똑똑하고 따뜻한 사람 같아요. 준호 씨랑 평생 행복하시길. 이라고 남겼다. 이상민 오늘도 아내 밥 먹었다. 10살 연하와의 반전 자랑. 그리고 또 한 사람. 궁상민에서 사랑꾼 이상민으로 탈바꿈한 그가 있었다. 이상민은 2020년대 초반까지도 각종 채무 문제와 미운 우리 새끼에서의 외로움으로 대중의 안타까움을 샀던 인물이다. 그런 그가 10살 연하의 비연예인 여성과의 재혼으로 화제를 모으며 진정한 역주행 인생을 완성했다.
이번 방송에서 그는 김준호에게 즉석밥 세트를 선물했다. 하지만 김준호는 지민이가 매일 밥 해줘서 필요 없어요라고 받지 않았고, 이에 이상민은 살짝 질투 섞인 표정으로 우리 아내도 매일 밥 차려줘요 라며 휴대폰 사진을 꺼내 자랑을 시작했다. 그 사진을 본 탁재훈은 맛없어 보이게 나왔다며 툴툴댔고, 옆에서 이모 씨는 매일 해주진 않잖아라며 웃음을 터뜨렸다. 하지만 이상민은 의기양양했다. 그래도 오늘도 먹었어요. 어제도 먹었고요. 진짜 맛있다니까요. 해당 장면은 방송 후 이상민 현실자랑이라는 제목으로 커뮤니티에서 폭발적인 반응을 얻었다. 밥상 자랑하는 이상민 너무 귀엽다. 궁상민의 역대급 반전이자 인생 이막의 교과서. 저 형 진짜 행복해 보여서 좋다. 실제 이상민은 한 방송에서 시험관 시술에 대해 언급하며 정말 간절히 아이를 갖고 싶다고 말한 바 있다. 그의 간절함과 변화는 단순한 연애가 아닌 가족이라는 완성을 향한 진심 그 자체였다. 전문가 평가와 팬심 종합. 예능 전문가 김윤정 평론가는 이번 방송은 단순한 웃음을 넘어서 돌싱이라는 공통점을 가진 네 남자가 각자의 방식으로 행복을 찾아가는 과정을 그렸다는 점에서 의의가 큽니다라고 분석했다. 또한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돌싱포맨 시즌 1과 완전히 결이 달라졌다. 이제는 사랑 찾기 포맨 같아요라는 반응이 다수였다. 제작진 또한 멤버들이 변해가는 모습이 이 프로그램의 또 다른 재미라고 설명했다. 결론. 웃음 뒤에 숨겨진 진짜 이야기 그리고 돌싱포맨의 내일. 이제 돌싱포맨은 더 이상 상처받은 네 남자의 수다만은 아니다. 사랑을 찾은 이들, 여전히 기다리는 이들, 그리고 그 모든 감정을 유쾌하게 풀어내는 이들이 만들어내는 이 다이내믹한 하모니는 시청자들에게 깊은 공감을 불러일으킨다. 가장 외로워 보였던 탁재훈, 가장 먼저 재혼했던 김준호, 묵묵히 반전을 준비한 이상민. 그들의 이야기는 단순한 예능 너머 진짜 인생의 축소판이다. 이제 남은 건 하나다. 탁재훈 형, 당신 차례예요. 그날이 오면 대한민국은 다시 한번 크게 웃고 울게 될 것이다.